자, 955번이야. 2차 부등식 얘를 만족시키지 않는 x의 값이 오직 k뿐일 때 a 더하기 k 값을 물어보지. 자, 만족시키지 않는 거래. 그럼 얘가 어디서 나왔는지 혹시 이거 잊고 혹시 생각나는 게 있어야 되는데. 기억나? 봐봐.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뭐 여기 있는 c라고 하는 게 얼마? 0보다 큰 x의 범위를 찾는데 이거를 만족하는 x의 범위가 모든 실수인 경우를 우리가 공부를 했었어. 뭐 a 값에 대해서 판별식 d의 값에 대해서 적당한 조건을 찾았었지. 모든 실수가 되는 경우는 공부를 했었지만 우리가 생각해보면 해가 없는 경우도 있었잖아. 해가 없는 경우는 따로 생각을 하지 않았었어. 맞지? 해가 없는 경우를 왜 따로 생각하지 않았었냐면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0보다 큰 경우에 대해서 얘의 해가 없다. 해가 없다라는 경우는 어떤 x를 넣어도 항상 모든 x가 0보다 뭐 크지 않다라는 것이 뭐 크지 않다라는 얘기인 거고, 얘를 돌려서 생각을 해보면 ax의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어떤 x를 넣어도 항상 0보다 크지 않은 거니까 뭐 작거나 같은 거지. 크지 않다라는 게 뭐 작거나 같은 걸로 돌려서 생각을 해볼 수 있지. 됐어? 여기에서 아이디어가 나온 거야. 저기 위에 있던 식 마이너스 ax의 제곱 더하기 8x 마이너스 a가 0보다 작은 거를 만족시키지 않는 x가 오직 k뿐이래. 즉 x는 k란 이 한 개에서 오직 뭐 만족시키지 않는데 만족시키지 않는다고. 맞지? 만족시키지 않는 값이 오직 k 하나뿐이래. 그럼 이 k에 관해서는 뭐 0보다 작지 않은 거지. 작지 않은 거니까 결과적으로 뭐 작지 않은 거라고 하는 건 뭐 크거나 같은 거지. 크거나 같은 거지. 즉 우리가 뭐가 돼? 마이너스 ax의 제곱 더하기 8x 마이너스 a가 뭐 작지 않은 거니까 크거나 같은 게 x는 k라고 하는 게 오직 뭐 한 개라는 거야. 맞지? 위에 있는 게 한 개에 관해서 뭐 만족시키지 않았으니까 크거나 같은 거는 뭐 x는 k 오직 한 개가 만족시킨다는 거지. 됐어? 따라서 얘를 만족시키는 게 오직 한 개인 거고 양쪽에다가 마이너스 곱해버리면 ax의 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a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게 오직 x는 k라는 것에서 오직 한 개 만족한다는 거야. 한 개 만족. 따라서 뭐 이런 거 할 때는 뭐 하라고 했어? 옆에 그림 하나 그려보라고 했지? 항상 그림. 뭐 요 그림. 이제 외울 때도 됐지. 이 그림 붕 떠 있거나 한 점에서 만나거나 맞지? 뭐 두 점에서 만나거나 그 다음 뭐 붕 떠 있거나 맞지? 그 다음 뭐 한 점에서 만나거나 뭐 두 점에서 만나거나 이 케이스가 있을 거고 각각에 대해서 x는 k에서 오직 한 개를 만족하는데 우리가 뭐 얘를 해석을 해야 되잖아. 그럼 여기는 2차가 0보다 작거나 같은 게 오직 한 개라고 하는 건 이 2차 함수가 뭐 0이니까 x축 뭐 아래에 있거나 어디? X축과 는제로, 즉 접하는 경우가 오직 뭐 한 개 있어야 된다고. 그럼 얘를 한번 왼쪽 그림에서 한번 찾아볼게. 왼쪽에 있는 건 a가 0보다 큰 경우고 얘는 a가 0보다 작은 경우지. 그럼 뭐 어디? X축이랑 아래에 있거나 접해야 된대. 자, 그럼 뭐 a가 0보다 작은 경우를 보면 X축 아래에 있는 경우, 이 경우는 뭐 모든 실수가 되지. 여기 뭐 전부 다 아래 있잖아. 전부 다 아래 있으니까 여기 뭐 모든 실수가 될 거고, 그럼 여기는 X축 아래 있는 거는 뭐 아래 있는 거는 뭐 여기는 접하는 걸 제외하고 모두 아래 있는데 등호가 들어가니까 뭐 접하는 것까지 포함돼서 여기도 뭐 모든 실수겠네. 모든 실수. 자, 그 다음 위에 있는 거는 뭐 X축 아래 있는 건 여기하고 여기로 나오니까 똑같이 뭐 구간으로 나오니까 뭐 한 개가 아니지. 맞지? 따라서 뭐 a가 0보다 작은 경우는 안 되고 a가 0보다 큰 경우가 돼야 될 건데 뭐 X축 아래 있는 거를 봐야겠지. 자, 위에 있는 건 X축 아래 있지를 않아. 맞지? 뭐 애초에 존재하지 않잖아. X축 아래 있는 게 존재하지 않고 밑에 있는 건 X축 아래 있는 게 존재해. 아래 있는데 뭐 역시 여기도 뭐 구간으로 나오지. 구간으로 나오니까 한 개가 아니야. 맞지? 되는 건 이거밖에 없어. 어지? X축 여기는 이 얘는 X축 아래에 있는 거는 없지만 뭐 접하는 게 오직 뭐 한 개 있잖아. 그래서 뭐 얘가 된다고. 맞지? 따라서 뭐 A라고 하는 게 최고차항의 계수 A라고 하는 게 뭐 0보다 커야 되고 판별식 D가 0이어야 되고. 됐어? 이걸 통해서 우리는 얘를 통해서 이렇게 할까? 우리가 뭐 얘를 통해서 여기 있는 이 식에 의해서 최고차항 A라고 하는 건 뭐 0보다 커야 되고 저기는 판별식 D가 0이 되는데 짝수니까 4분의 D를 쓰면 되겠지. 4분의 D가 0이 되는데 4분의 D는 뭐 B' 4, 4, 16, B' 제곱 마이너스 AC, A 제곱이 0이 돼야 되고 따라서 우린 뭐 16이라고 하는 건 A의 제곱이 되니까 A라고 하는 게 풀마 4야. 플러스 4 마이너스 4인데 그 중에 A가 0보다 큰 거는 뭐 4만 되겠지. 됐나? 따라서 우린 뭐 A라고 하는 건 4가 될 거고 4를 저기다가 식을 넣어보면 4x의 제곱 마이너스에 8x 더하기 4가 0보다 작거나 같을 거고 양쪽을 4로 나눠버리면 x의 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아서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지. 제곱해서 0보다 작거나 같은 거는 오직 뭐 x 마이너스 1이 0이 되는 케이스밖에 없지. 맞지? 제곱이 0이 되는 케이스밖에 없어서 x가 오직 1밖에 안 돼. 맞지? 따라서 이때의 해가 오직 뭐 이때가 오직 1밖에 안 된다고. 됐나? 따라서 a라고 하는 건 4고 그때의 해라고 하는 건 뭐 k. 그때 해는 오직 k일 거고 x는 k고 k 값이 얼마? 1이라고. 따라서 둘을 더해버리면은 4 더하기 1이니까 답은 5가 된다고. 됐나? 됐지? 답은 5. 끝.